빨간 접시의 비밀, 오십오 세부터 토마토로 시작하는 건강 습관. 혹시 오늘 아침 식사 자리에 빨간색 음식이 있었나요? 잠시 생각해 보세요. 만약 없었다면 이 글을 다 읽을 즈음엔 왜 빨간 접시가 중요한지 깨닫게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돕는 의사 한병수입니다. 저는 매일 아침 습관이 하나 있습니다. 접시에 담긴 음식의 색깔을 훑어보는 거죠. 빨강, 초록, 노랑, 보라. 색깔이 다양할수록 영양소도 다양하다는 신호거든요. 특히 오십오 세가 넘어가면 이 색깔 체크는 더더욱 중요해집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우리가 주목할 색은 바로 빨간색입니다. 정확히는 토마토의 빨강이죠. 토마토를 붉게 만드는 것은 리코펜이라는 색소입니다. 이 성분이 왜 중요할까요? 우리 몸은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산화 스트레스가 늘어납니다. 쉽게 말해 몸이 녹슬어가는 거죠. 철이 오래 공기 중에 있으면 녹슬듯이 우리 세포도 시간이 지나면서 손상됩니다. 특히 오십오 세가 지나면 이 과정이 더욱 가속화됩니다. 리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비타민보다 백 배, 베타카로텐보다 두 배나 강력한 항산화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물론 이 수치가 토마토를 먹으면 백 배 건강해진다는 뜻은 아니지만 꾸준히 섭취하면 우리 몸의 산화 스트레스를 어느 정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 나이가 되면 여러 가지 고민이 생기죠. 제가 주변 분들께 자주 듣는 이야기예요. 씹는 게 예전 같지 않다. 딱딱한 건 부담스럽다. 위가 약해서 생걸 못 먹겠다. 혈당 관리 때문에 단 것도 조심한다. 약을 여러 개 먹어서 음식과의 상호작용이 걱정된다. 토마토가 좋은 점은 이런 고민들을 어느 정도 배려할 수 있다는 겁니다. 생으로도 익혀서도 먹을 수 있고 부드럽게 조리하면 씹는 것도 편하죠. 하지만 개인차가 있으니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제가 특정 레시피를 강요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매일 토마토 두 개씩 꼭 드세요 라고 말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그 대신 왜 토마토를 먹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더 효과적인지 라는 원리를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원리를 알면 각자의 상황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위가 약한 분은 익혀서, 치아가 불편한 분은 갈아서, 혈당이 걱정되는 분은 단백질과 함께 이렇게 나만의 방법을 찾을 수 있죠. 제가 늘 강조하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부터 할 수 있는 만큼만.
갑자기 식단을 크게 바꾸려고 하면 스트레스만 받고 작심삼일로 끝나기 십상입니다. 대신 오늘은 토마토 반 개, 내일은 한 개, 이렇게 서서히 늘려가세요. 몸이 적응할 시간을 주는 겁니다. 빨간 접시의 신호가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나요? 이 빨간 보석을 몸이 더 잘 흡수하도록 돕는 과학적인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생토마토의 리코펜은 아쉽게도 우리 몸에 충분히 흡수되지 못합니다. 리코펜이라는 보물이 토마토 세포라는 금고 안에 갇혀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우리 위가 소화액이라는 열쇠를 아무리 열심히 써도 이 단단한 금고를 완벽하게 여는 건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바로 열, 기름, 이 시간, 삼박자입니다. 이 세 가지를 제대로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토마토의 효능을 삼에서 오 배 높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열쇠는 열, 가열입니다. 토마토를 가열하면 딱딱했던 세포벽이 열을 받으면서 서서히 부서지고 그 안에 갇혀있던 리코펜이 밖으로 흘러나옵니다. 생토마토보다 가열한 토마토의 리코펜 흡수율이 평균 다섯 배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두 번째 열쇠는 기름 한 숟가락입니다. 리코펜은 지용성, 즉 기름에 녹는 영양소입니다. 기름이 없으면 아무리 좋은 리코펜도 그냥 지나쳐 버립니다. 연구에 따르면 티스푼 하나, 오 밀리미터 정도의 기름이면 충분합니다. 마지막 열쇠는 천천히 씹을 시간입니다. 빨리빨리 문화에 익숙한 우리에게 가장 어려운 부분이죠. 나이가 들수록 먹는 속도가 빨라지기도 하지만 토마토만큼은 정말 천천히 드세요. 잘게 씹을수록 소화가 잘 되고 뇌의 포만감 신호가 제때 전달되어 과식도 막을 수 있습니다. 오십오 세가 지나면 오늘은 컨디션이 좀 다르네 하고 느끼는 날이 많아집니다. 어제는 괜찮았던 음식이 오늘은 버겁게 느껴지기도 하죠. 이건 지극히 정상적인 겁니다. 그래서 토마토도 그날의 컨디션에 맞춰 먹는 방식을 바꿔야 합니다. 위가 약한 날은 토마토의 산도가 부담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익혀서 산도를 날리거나 우유를 조금 넣어 중화시키면 좋습니다. 혈당이 걱정될 때는 빵이나 설탕이 많은 케첩과의 조합은 피하고 섬유질이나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과 함께 드시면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막을 수 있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것은 정답은 없다는 겁니다. 어떤 분은 아침 토마토가 맞을 수 있고 어떤 분은 저녁이 맞을 수 있습니다. 일주일 정도 직접 시도해 보시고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패턴을 찾아보세요.
여러분의 몸이 가장 정직한 선생님입니다. 토마토는 숙성법과 보관법만 제대로 알아도 영양과 맛을 두 배로 즐길 수 있습니다. 완전히 빨갛게 익기 전까지는 상온 보관이 최적입니다. 냉장고에 넣으면 풍미 성분이 파괴되어 맛이 떨어지기 때문이죠. 자르는 타이밍도 중요합니다. 토마토는 자르는 순간부터 비타민씨가 파괴되기 시작하므로 먹기 직전에 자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껍질에는 리코펜과 식이섬유가, 씨앗 주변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하므로 소화에 문제가 없다면 껍질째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좋은 건 알겠는데 며칠 하다 그만두게 돼요 라는 이야기를 자주 듣습니다. 건강정보는 넘쳐나는데 왜 실천은 이리도 어려울까요? 그 답은 기록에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변화가 있어야 동기부여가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R, E, D, 레코드 기록, Eat 먹기, 디벨롭 발전, 루틴 챌린지를 제안합니다. 매일 아침 얼굴 사진, 식사 사진, 그리고 간단한 체크리스트로 기록을 시작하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삼, 사 주 차에는 토마토가 없으면 허전하다는 등 몸의 변화를 알아차리기 시작하고 오, 육 주 차에는 피부 상태가 좋아지는 등 눈에 보이는 변화가 나타납니다. 칠, 팔 주 차에는 토마토를 먹는 것이 자연스러운 습관이 될 겁니다. 긴 여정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글을 끝까지 보신 여러분은 이미 건강을 향한 첫걸음을 떼신 겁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하고 나만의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보세요. 이 세 가지를 기억하세요. 빨간 색소의 힘, 토마토의 리코펜은 우리 몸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흡수율을 높이는 삼박자, 열, 기름이 시간을 의식하며 토마토를 조리하고 드세요. 나만의 속도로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고 내 몸이 편안하게 느끼는 속도로 나아가세요. 마지막으로 이 내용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이며 의학적 조언을 대신하지 않습니다. 지병이 있거나 여러 약을 복용 중인 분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오늘부터 할 수 있는 만큼만. 만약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이것 하나만 기억하세요. 오늘 밤 토마토 한 개를 사서 반으로 자르고 올리브 오일을 조금 뿌려 전자레인지에 일 분만 데우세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오십오 세부터의 건강은 마라톤과 같습니다. 조급해하지 말고 즐기면서 매일 조금씩 빨간 접시를 채워나가면 언젠가 거울 속에서 더 건강해진 나를 만나게 될 겁니다.